안녕하십니까. 세종시의회 의장 이순열입니다. 고물가와 경기 침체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각자의 생업을 지키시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부터 십칠 일간 열리는 제팔십팔 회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과 제안설명을 청취합니다. 의회는 우리 시의 어려운 재정 현실을 감안하여 편성의 적정성과 우선순위를 살피고 합리적 배분을 통해 부족한 세출 예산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예산이 적재적소에 편성되어 행정 서비스 혜택이 필요한 시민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제팔십팔 회 임시회 의사일정과 주요 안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회기는 삼월 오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며 이천이십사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시정질문을 비롯한 조례안 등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임시회에 접수된 안건은 총 칠십 건으로 조례안 오십 건과 예산안 두 건, 결의안 두 건, 규약안 한 건 등 규약안 한 건, 보고 동의안 열세 건, 보고 두 건 등입니다. 삼월 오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김현옥, 이현정, 김현미, 최원석 네 분 의원님의 오 분 자유 발언 및 이천이십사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과 제안설명회의 건 등을 청취할 예정이며, 삼월 육일에는 제이 차 본회의 김효숙, 김학서, 김영현, 김현미, 박란희 의원님의 오 분 자유 발언과 시정에 대한, 시정에 대한 질문, 질문 답변의 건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김현옥, 상병헌, 안신일, 김영현, 김광운, 김재형 의원님의 오 분 발언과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의 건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금번 임시회 중 심사할 의원 발의 조례안은 총 스물세 건으로 주요, 주요 조례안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위원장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 운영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에 대한 예산 및 인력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 시설 이용과 그에 따른 비용에 관한 기준을 마련하는 것으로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의 체계적인 관리와 농업인의 소득 증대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김광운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상리 상생마을 운영 및 관리 조례안입니다. 상리 상생마을은 작년 오월 준공되어 저소득 서민 고령자를 입주 대상으로 하는 국민임대주택으로 상리 상생마을의 체계적인 운영 및 관리를 위해 입주자 모집 방안, 입주자 자격 및 선정 방안, 계약 절차, 임대보증금 등의 내용을 명문화하였습니다. 금번 우리 위원회 소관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은 지정액 육천구백십억 원 대비 오백이십칠억 원이 증액된 칠천사백삼십칠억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우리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긴축재정 기조 속에서 시민의 소중한 예산이 불효불급한 곳에 쓰이고 있는지 소외되는 것은 없는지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팔십팔 회 임시회 의정활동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삼월 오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의 임시회 회기 중 조례안 열일곱 건, 예산안 두 건, 규약안 한 건, 동의안 아홉 건, 보고 두 건 등 서른한 개 안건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먼저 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삼 차에 걸친 회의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고 삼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이 차에 걸친 회의를 통해 조례안 및 기타 안건을 심사할 계획입니다. 그럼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의원 발의 조례안 열네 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위원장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조례 정비를 위한 일괄 개정 조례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조례입법평가 결과 일반 정비 권고를 받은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조례를 일괄 정비하기 위하여 마련하였습니다. 두 번째, 유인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지방공무원 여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상위 법령의 개정사항 등을 반영하여 조문을 정비하고자 하였습니다.
제팔십팔 회 임시회 기간 교육안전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시청 시민안전실 소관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개정조례안 열 건과 촉구 결의안 한 건을 심사할 예정으로 배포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시청 시민안전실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경 예산액은 기존 예산 이백이십오억 칠천삼백십칠만 이천 원 대비 총 십사억 육천이백육십구만 일천 원을 감액한 이백십일억 천사십팔만 일천 원입니다. 이번 예비심사에서는 감액 규모가 적정한지, 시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필수 예산이 부족하지 않은지 중점적으로 살펴, 살펴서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의원 발의 안건의 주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김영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시민안심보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행정안전부 이천이십삼 년 시민안전보험 운영 추진 방안을 반영하여 보험 보장 범위를 저-, 정비하고 부정 수령 등 보험금 지급이 제외되는 사항을 신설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김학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순직 경상 소방공무원 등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법령 또는 다른 조례에 따라 장학금을 지원받은 경우 소방공무원 자녀 장학금이 중복 지급을 금지토록 규정하였습니다. 우선 오늘 삼월 사일자로 어, 교육안전위원회 이소희 위원장께서 현재, 어, 사퇴서를 제출한 상황이고요. 사퇴서가 접수된 상황에서는, 어, 우리 의회 그 규정에 따라서 새로운, 어, 위원장을 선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본회의에서, 어, 이제 위원장을 그 무기명 투표, 투표로 선출하게 되는데요. 어, 어, 지금 가장 궁금하신 쟁점 사항이 아마도 제, 제 생각이 맞다고 하면 이어서 이제, 어, 국민의힘 의원이 남은 임기를 계속해서 위원장직을 맡아서 수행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 민주당에서 또 남은, 어, 위원장직을 또 수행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질문도 있으실 걸로 사료가 됩니다. 혹시 포함이 되시나요? 예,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그 위원장은 선출직이기 때문에 이십 명 의원의 뭐 전원 의견이 모두 반영이 될 것이고요. 어, 이것을, 어, 당적으로 이제 결정을 하기에 앞서 개인 한 분 한 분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물론 약 사월부터 유월 말까지, 어, 삼 개월 동안 위원장직을 수행하게 되실 분이 굉장히 그만큼 막중한 책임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어, 내일 있을 그 임시회 일 차 또는 이 차 본회의에서 투표로 결정이 될 것으로 지금 사료되고 있습니다. 이에서 집행부에서는 그 준비에 지금 작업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의원 개인 자질 및 평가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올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는 게 본위원회 생각이고요. 다만 우려하신 것처럼 뭐, 어, 국민의힘의, 어, 어, 위원이 맡든, 어, 민주당 중에 위원이 맡든 저는 그 역할이 주어지면 누구든 충분히, 어, 역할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일 년, 어, 육 개월, 칠 개월이라는 시간이 교육안전위원회에서 함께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항이 다 파악이 된 상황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만 굉장히 지금 조심스럽게 누가, 어, 개인적으로 저한테 누가 맞는 게 맞냐고 한다는 질문은 답변이 지금 상당히 곤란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리고, 그렇기는 하나 지금, 어, 임시회 일 차, 이 차 본회의 중에, 어, 결정을 해야 되는 사항이므로 어, 고 지금 아마 교섭단체가 굉장히 긴밀하게 지금 이걸로 얘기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이후의 사항들은, 어, 교섭단체 발표로, 어, 가능한 것으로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팔십팔 회 임시회 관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운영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오일 개회하는 제팔십팔 회 임시회 기간 중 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이 일 동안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등에 대한 심사활동을 실시합니다. 지난해 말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이 확정되고 불과 세 달도 지나지 않는 시점에서 긴급하게 실시되는 추경인 만큼 예산 편성의 시급성과 필요성, 효과성 등을 꼼꼼하게 살피겠습니다. 다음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운영 방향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이조 육십일억 원 규모이며 일반 회계에서 기정 예산 대비 사 점 구팔 퍼센트가 증액된 칠백팔십억 원이 증액되었고요. 특별회계에서는 기정예산 대비 육 점 오일 퍼센트인 이백이십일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오 개 광고 발전기금과 고향사랑기금에서 칠억 오천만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이번 제일 회 추경안은 장기화되는 경기 침체로 불확실한 세입 여건 속에서 세출 구조조정을 통한 재원 마련을 위해 연초부터 시급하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본 예산 편성의 미비점을 해소하고 시정 운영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시민 생활과 밀접한 주요 현안 사업을 중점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이번 제팔십팔 회 임시회 기간 중 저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총 다섯 건의 안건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삼월 오일 일 차 회의에서 의사일정, 시정질문, 이천이십삼 년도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건에 대해 협의하고 삼월 십오일 이 차 회의에서 운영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의 건과 각 상임위에서 실시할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협의의 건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세부 안건 중 의회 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의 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회 사무처 소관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및 시행령 제사십삼 조, 세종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육 조에 따라 의회 사무처 소관 업무 전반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감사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 감사반은 의회 운영위원장을 감사반장으로 하여 위원 네 명과 감사 지원 직원 네 명을 편성하고 정례 기간인 유월 십이일에 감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시민의 대리인으로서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자세로 이번 행정사무감사에 임하겠으며 정책 대안, 대안 개발과 방향 제시에 초점을 맞춰 철저한 감사 정보 수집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음, 이소희 전 위원, 이소희 위원장께서 사직서를 제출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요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회기 중에는, 회기 중에는, 어, 저희가 그 의결을 통해 가지고, 의결을 통해 가지고 의원직 사직을 허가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폐회 중에는, 지금 회기 전이셨으니까 폐회 중에는 지방의회 의장이, 지방의회 의장이 허가를 통해서 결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요 저희가 이제 그 사직 처리를 하게 되면 선거관리위원회에 통보를 해야 됩니다. 음, 선거관리위원회에 통보를 하는데 보통 저희가 선거관리위원회에 통보를 하고 나서, 어, 시-, 보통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승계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그러니까 저희가 십오 일 이내에 선거관리위원회에 통보를 하게끔 되어져 있고, 어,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통보를 받은, 어, 후로부터 십 일 이내에 그 다음에, 어, 승계를 받아야 될 의원에 대한 결정을, 어, 내용들을 좀 확인을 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승계의 결정 자체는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 넘어가고 있-, 넘어갔는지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넘어간다 하면은 넘어가는 상황 속에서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결정을 해주게끔 되어져 있고요. 그 결정에 따라 가지고 그 다음 후속 절차를 이제 의원 재등록하고 후속 절차를 내부적으로 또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어, 주셨던 부분은, 음, 네, 남은 건 삼 개월 정도 남은, 남은 직인 거죠. 어, 이 부분은 아까 우리 김현옥 그 위원장께서도 설명을 좀 주셨지만 현재는 여야 간 네, 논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네, 다들 사실 스무 분의 의원님들이 다 개개인의 역량이 뛰어난 분들이기 때문에, 아, 네, 현명한 좀 판단을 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